보통 이동이 많은 거는 사실은 기인이 들어온다는 거거든. 분위기 자체가 사람이 몰리기 시작하는 거야. 사업 문제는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다든가. 그걸로 있고 믿고 자만하지 마라.
요즘 너무 2019년에 경기가 없으니까 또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내년에는 잘 풀릴까 막 이런 생각을 벌써부터 하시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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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
그래서 좀 희망적으로 내년에 좀 과장해서 말하면 말도 안 되지만 가만히 있어도 대박나는 띠나 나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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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만히 있어도 대박나는 띠는 없지만은 그게 뭐냐면 내 운이 돌아가는 이 뭐냐 기운 자체가 있어도 뭔가 변화가 오는 걸 말하는 거거든. 내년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이게 다 맞지는 않아. 사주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맞는 건 아니야. 아닌데 내년에 좀 괜찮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범띠나 개띠나 그리고 쥐띠나 이런 띠들이 아마 좀 기운 자체가 많이 돌아간다 봐야지.
아, 범띠분들은 진짜 작년까지도 엄청 힘들었고 올해도
힘들었지. 올해까지도 좀 힘든 분들이 많지. 개띠도 그렇고.
어떤 쪽으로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동도 많겠지만은 보통 이동이 많은 거는 사실은 기인이 들어온다는 거거든. 그게 기인이야. 기인이 꼭 돈을 줘서 기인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아니 뭔가를 해볼래? 라든가 분위기 자체가 사람이 몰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그게 기인이야. 그럼 돈은 자동적으로 따르는 거야. 돈이 들어오기 전에 뭐가 들어오냐면 인간이 먼저 들어오거든. 그러면 그 분위기에서 야 이거 해볼래 저거 해볼래 뭐 하나 팔아줘 이거 사볼게 이런 말이 오고 가야 되잖아 뭐든지. 그러면 인간이 먼저 들어와야 돼. 그게 기인이란 거야. 그러다 해다 보면 금전은 뭔가 만들어지기 이제 시작하는 거야. 그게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거지.
범띠랑 개띠분들 그렇고 쥐띠분들도 똑같은 거예요?
응, 쥐띠도 거의 확률적으로 그래. 쥐띠 같은 경우는 이 결혼 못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인연자가 들어온다든가 그런 게 많이 들어오지. 개띠들은 뭐 사업에 이때까지 힘들어, 범띠나 개띠들이 힘들어, 사업했던 사람들 힘들었던 사람들 보면 이제 사업 문제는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다든가. 그렇지.
이제 좀 이번 연도까지 좀 그렇지만 바닥을 쳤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지. 사실 이제 사업 문제는 조금씩 열리기 시작하지. 확률적으로 보면. 이제 19년도 하반기 같은 경우에 내가 이제 띠별로 이제 얘기를 해준 거는 사실 다 맞는 게 아니야. 사람마다 다 사주팔자가 틀리기 때문에 다 틀린 거고, 그리고 내년에 얘기해 준 거는 어떤 내가 철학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순간적으로 신에서 이제 얘기를 해서 내가 그 띠를 얘기를 해준 거고, 그리고 내가 손님들한테 항상 내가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그걸로 믿고 자만하지 마라. 절대 자만하고 벌시지 말라는 거야. 그런 게 있으면 가까운 인연이 다 있는 이제 보살집한테 은원 공노를 해가지고 상담을 꼭 받아보라는 거야. 그게 그때 안 좋은 사람도 분명히 있어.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럼 안 좋은데 왜 저 사람은 좋다 하지 라고 하지 말고, 그건 확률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요. <laughs> 감사합니다. 혜월당입니다.